넘어가겠습니다. 폰타인으로.
이거 끝나고 이제
근데 이거 아이템은 계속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초대장 나왔으니
초대장. 우와, 이거
나 로딩이
폰타인?
꼴찌만 하지 말자.
오, 씨.
뭐야.
와우.
According to the judgment of
와, 씨. 무대 위로 올라가래? 잠깐만요. 어, 뭐야. 야, 이거 근데 오픈 북 하면 진짜 사람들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난 윤채님 따라가야겠다. 나는 오늘부터 윤채와 한 번만 아니고.
네.
그냥 내가 원하는 거 해야겠다.
와, 윤치님 저기 있어.
제가 어둠의 힘이 여러분들 몸에 각인이 됐습니다.
아, 내 안에 흑염룡이 울부짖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이 무대에서 못 내려가십니다.
아, 그래요?
에?
뭐야?
어? 원신 됐다고요, 저요?
잘 보시면 저희 시범을 아마 보여주실 건데 저기 OX 발판에 빠지게 되면 물에 용해가 됩니다.
찬스가 한 번밖에 없는 거예요?
와, 야, 잠깐만. 야, 46문제를 연속으로 맞춰야 돼?
그래서 그때까지
아, 잘해야 되는데.
마르시악 실버 만들기는 새끼야. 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솔직히 시청자분들이 많이 알려주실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거에 대한 건 이제 스트리머분들의 재량권 하시는 걸로 제가 하겠습니다.
멍멍이들 일어나.
설마 그거
멍멍이들 일어나 누구야?
야,
잘못 알려주는
알려줘.
이제 본인들 그 대답 작성할 때 앞에 무조건 그 UID 앞에 두 자리 붙이세요.
있을 거라고 하기 때문에 저희 일단은 연습 문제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방에 화면 보시면
야, 팔팔 왜 이렇게 많아? 망했는데? 내가 맞춰야겠는데 그냥?
이거를 당해봐. 확실히 안 나올 수가 없어.
저는 좀 다르게. 카에데하라 가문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알아? 바로 이 연습 문제부터 시작됐다고. 류차풍 지구대 시작이 카에데하라 가문에서 시작된다고 하면 아시.
아니, 이건 당연히 이거잖아.
제가 이제 카운트다운을
오야, 뭐야, 위에 시간 또. 어?
즐거운 인생이었다.
증발하고 말 거다.
쯤이시는데?
슬라임의 속성 원소는 7개다.
5가 정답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진 않겠지.
아니야.
자,
진짜 짜증나네.
아, 방어력인가? 야, 물리 아니야? 물리니까 반각인가?
반각하는.
이거야? 여기?
반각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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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내성각이 거야.
이거 물리내성이야. 물리내성 깎아주는 거야.
반각이 아니었어. 내성각이었어.
원신 프로라면서.
물리 내성각.
원신 프로.
실버, 마르시아, 여기 있니?
어?
애매한데?
야, 이거 불슬라임 맞는데? 물이야? 아, 그렇네. 아, 물이네. 아, 물 맞아, 물 맞아. 아, 맞네, 맞네. 해변, 아, 해변에 물 나오네. <laughs> 어서 오라고! 내 실버 마르시악들!
나 죽었어.
<laughs> 누구 진짜.
뭐야 이거? 뭐예요?
<laughs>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누구세요?
뭐야.
저 물에 정령들끼리
평타 스킬을 알고요.
아, 네네.
위치를 바꿀 수가 있구나.
네, 위치 바꿀 수 있어요. 나 왜 들리지?
나 지금 머리 위에 있음.
나 뭐야?
나 양미 삼촌님 마이크 들리는데요?
머리
그러니까.
이거 관전분들 소리가 원래 저한테 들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들리네. 네, 사운드 트랙을 안 나눠주셔가지고.
그냥 들으셈. 아니 뭐 우리가 그렇게 싫나? 뭔데 정찰 기사는 4명이다. 수메르 방.
네, 공식 소속은 수메르 아카데미아다.
네?
맞나?
아카데미아?
맞나? 아니야? 아, 아니야?
아, 그냥 같이 죽어.
어?
죽어도 같이 죽어.
자, 카운트 다운 가겠습니다.
시청자를 잘못 찾은 사람들. 어? 야, 이거 일로 하면 간다, 내가 봤을 때.
아니지 않나?
어? 이걸 안 가? 어?
방황자 없어서 모르겠네.
맞아?
자, 정답은
레전드. 레전드. <laughs> 자, 패자부활전 들어가자! 야, 얘들아, 너희만 믿을게. 나 미안해.
자, 그럼 패자부활전 하겠습니다.
미안해.
전부 올려주세요.
네. 아니, 다들 역시
보여줄 시청자, 너희만 믿을게. 저것도 청자들이 만들어준 거라고, 이거 세매님 스킨? 야, 나도 있어! 나도 시청자가 만들어준 스킨 있어. 너무 멋있어서 아직 못 입을 뿐.
1박 2일 진행을 해봅시다.
야, 잠깐만, 이거 그거 할까?
생각보다 시간이 늦어졌거든요. 지금 12시가 넘어가지고. 그래서 저희 OX 퀴즈 할 건데 저희 폰타인 사람이 용해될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희 OX 퀴즈 시작할게요.
어떻게 말해? 됐다. 나와보세요. 아니, 썸네일 찍게 나와보세요. 아니, 썸네일
두 번째 2차전 가봅시다.
Let's go.
아니, 강령님.
2차전 자, 뒤쪽에 문제 나왔습니다.
아니죠, 아니죠.
뒤쪽에 문제가 나왔습니다.
야, 맞지, 이거?
기사단
확대됩니다.
맞네.
왜 때려?
바르샤네, 바르샤 단장은. 맞지?
시간 언제 나와요?
아, 반에사.
시간 언제 나와요?
아, 그래. 혹시 원하시면 지인이랑 통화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 어.
여행자와 페이몬이 이나즈마에 가서 처음 캐릭터는 카미사토 아야카다.
뭔가 아닐 것 같아. 아니지, 아니지. 아, 토마지, 토마. 아니, 누가 모르나? 어?
원신 고유 아이디는 UID라고 부릅니다.
이거 맞지 않아?
어려이 맞을 것 같아.
모르겠다.
유럽이지? 야, 너네는 뭐 유럽에 살아?
아니 저기
<laughs> 세피니 오자마자 광탈 레전드 그냥. 아니 그냥 바로 컷. 3시간 지각해서 3분 만에 용해되기.
네. 자, 그럼 53번 문제 가겠습니다.
저 설사 이벤트 스토리 봤는데.
없어서 안 나온다.
어? 6개지? 야, 나 6개 읽은 기억이 있는데? 이 6개 아니야 이거? <laughs> 나 이거 읽은 기억이 있어. 나 분명 이거 뭐 성대모사 한다고 읽은 기억이 있어.
공개하겠습니다.
아마 6개?
아, 야, 이거는 진짜 근데 실력으로 풀었다.
6개일 거야.
아니, 나 뭐, 그 대사 읽은 기억이 있어. 뭐 성대모사 한다고.
이제 세 분 남았기 때문에 세 분은
마도쿠님 좀 치시네요?
이렇게 되면 저희 세 명이 최강자인가요?
저희 3인방인가요?
아, 이거.
아, 또 이거. 아, 잘하는 사람만 모여있네요, 이거.
주량 120로 해봐야 돼요?
저 근데 모르겠는데.
리에님도 살아남으셨다.
이렇게 되면 살아남은 나 왈도쿠의 승리인 건가?
왈도쿠님도 살아남으셨다.
갈게요.
오른쪽에 집안 방송 들려요.
이나즈마에 있는 코모레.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지?
과연 정답은?
정답은 맞지 않아?
아니.
이거 반반 갈렸다.
아, 타로마루.
안돼! 진짜 실패!
입니다.
아, 처음에 그냥
타로마루가 입니다. 네. 캐릭터 야에미코의 신의 눈동자는 야에미코 기준 오른쪽 귀에 있다.
아니.
나 이거 무슨 문제인데 기억이 안 나.
맞아.
오른쪽
네, 낚아. 채팅님 낚아.
그러다가 이제 또 넘어오는.
오, 잠깐만. 어디에요?
리에님이 왔어.
갈렸어.
어, 둘둘로 갈렸어요, 우리. 리에님이랑 갈렸어.
좀 몰라요.
모르겠네. 아, 오른쪽이네.
오! 씨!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요. 자, 그러면 조금 헷갈릴 수
야, 믿을게.
대박.
있지만 캐릭터 야란이 사용하는 특성책은 근면이다.
오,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야.
이거는 바로 알죠. 예?
자, X입니다. 번역입니다. 54번 가겠습니다.
네.
현재까지 나온 폰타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아르케의 힘 중 우시아가 푸뉴마보다 많다.
와, 어렵다.
와, 진짜 어렵게 냈다. 뭐가 더 많을까? 오, 드디어 갈라섰어. 드디어 갈라섰어.
와, 이거를.
자, 저 풀어주시겠어요?
야, 진짜 단갑 써야 됐나?
중앙에? 중앙 한번 풀어주세요. 두 분 진짜 고민 안 하실 거예요? 안 바꾸실 거예요?
아니 이게 X.
안 바꾸실 거예요?
O가 맞긴 한데.
바꾸실 의향 없으신 거죠? 그럼 카운트다운 갈게요.
아, 그럼 저 X 할게요. 제가 X 할게요.
그러면 그건 제가 좀 강제로 한 거 같잖아요.
제가
아니, 전 절대로 전 강제한 적 없습니다. 아니, 저는 본인의 의사로 X 가신 거 맞죠?
자, 레이님 혹시 왜 X를 골랐나요?
네, 맞습니다.
다시 O를 하셨다가.
일단 리니, 나비야, 프레미네. 아무튼 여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푸뉴마가 많습니다.
푸녀마가 많다. 리에님은요?
저는 그냥 네, 찍었습니다.
아, 찍은 거다.
아, 그럼요.
자, 그러면
절대 리에님이 밀어서 온 게 아닙니다.
아,
근데
그럴수록 저만 지금 점점 이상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농담이에요, 농담. 진짜 푸뉴마가 많다고.
그 시청자분한테 아, X가 맞아? 라고 하는 거 들었거든요.
아, 나 때문 아니래잖아.
네, 채팅창 오픈 보기 들키긴 했지만 일단은 좋아요.
어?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와.
뭐야, 말도 안 돼.